이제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부터 광주광역시 북구청에서 시행하는 소상공인 희망드림 포용금융 지원사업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사업은 소상공인들을 위한 지원금융 상품으로 판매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며 가입 대상은 사업장이 북구에 소재한 소상공인으로 가입 기간은 일 년이며 월 십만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 금액을 가입할 수 있습니다. 가입은 북구 새마을금고, 중흥, 북광주, 광주 북부, 태봉, 동운, 서방, 정다운, 예향, 빛고을, 동부, 광주 중앙 십일 개 지점 또는 광주 문화신용협동조합 영업점을 방문하여 신청하실 수 있으며 적용되는 금리는 영 점 칠 퍼센트로 고정되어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소상공인 지원과 사백십에 육육팔삼 번이나 가까운 새마을금고 또는 광주 문화신협에 문의하여 주세요. 희망을 드리는 희망드림 적금에 북구 소상공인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